어, 요한계시록에 대한 가장 큰 오해가 바로 그 점입니다. 아주 무서운 책, 또 어려운 책, 또 우리를 아주 이렇게 마음을 옥죄는 그런 책, 아주 부담스러운 책, 뭐 이런 형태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책을 낼 때도 가장 많이 쓰는, 어, 색깔이 아주 붉은색, 검은색 이런 형태예요. 근데 사실 요한계시록 읽어보면 요한계시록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책이에요. 어, 우리가 아주 쉽지 않은 세상을 살아가게 되고 특히 마지막 때는 한마디로 바벨론 세상이라고 말해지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을 하나님께서 그냥 성도들에게 살아가라, 잘 살라고만 하지 않으시고 항상 함께 계셔 주신다고 하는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소망이 넘치게 해주는 책입니다. 그리고 어떤 뜻에서 보면 기쁨으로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는 책, 참 놀라운 은혜의 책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다루면서 가장 중요하게 초점을 둔 것이 요한계시록이 가지는 진짜 하나님의 주, 주시는 은혜의 역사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에게 전하고 싶었어요. 읽는 분들도 그런 관점으로 다시 요한계시록을 읽으면 정말 놀라운 은혜의 눈이 열리게 될 거예요. 이 세상만 전부가 아니고요. 이 땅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주님은 재림이 오실 때만 만날 뿐이 아니고요. 그 재림이 오실 주님이 지금 성도들의 마음에 와 계세요. 요한계시록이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어요.